전주 한옥마을 상인들이 높은 임대료 부담에 코로나십구로 찾는 사람까지 줄어 어려움이 큰데요. 일부 건물주들이 한시적으로 임대료를 낮춰주기로 했습니다. 이지현 앵커가 취재했습니다.
전주 한옥마을 태조로 늘 사람들로 북적이던 곳이지만 코로나십구 여파에 한산한 모습입니다. 상인들은 매출이 절반 넘게 줄어 가뜩이나 비싼 가게 임대료를 내기도 빠듯합니다.
수익이 안 나면 떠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 역시 지금 삼월 달에 떠.
일부 건물주들이 상인들의 고통을 덜어주겠다며 임대료 낮추기에 나섰습니다. 시세보다 십에서 많게는 삼십 퍼센트까지 줄여주겠다는 건데, 코로나십구 상황이 끝날 것으로 예상되는 앞으로 석 달가량 깎아주는 한시적 도움입니다.
이 어려운 시기에 함께 고통을 나눌 수 있는 어떤 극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어서 조금이라도 마음적으로 서로 여유가 생기고.
상인들은 일단 반기면서도 고질적인 임대료 상승 문제를 해결하지 않는 한 반복될 수밖에 없는 구조라며 근본적인 대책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로드샵인 이런 임대료가 내려가야 된다고 봅니다. 수입에서 절반 이상 임대료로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부 건물주들의 자발적인 임대료 인하 결정이 상생과 배려의 바른 임대문화 정착에 촉매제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이지현입니다.